안녕하세요. 무비저널리스트입니다. 오늘은 괴담의 판도를 바꾼다는 포부로 상영 예정을 앞둔 호텔 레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출연 배우들로는 세대별 호러킹들이 모였는데요. 이세영, 박지영, 박효주까지 벌써 캐스팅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작품입니다. 영화 호텔 레이크는 주인공 유미가 호텔을 찾으면서 벌어지는 사건을 다뤘습니다. 그곳에서 기이하고 섬뜩하고 소름 끼치는 사건을 그린 공포 괴담입니다. 지금은 조금 춥지만 개봉날인 사월 이십구일이 되면 더위를 날려줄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예고편 보러 가시죠.
우리 이제 어디 가?
아까 얘기했잖아. 이모네 간다고.
근데 우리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에 사람 돌아버리게 하는 게 있거든. 그 방 사백오 호 그 방에서 죽었다는 거.
지금 언니 뒤에서 웃고 있는데.
난 네가 온 게 꼭 운명 같다는 생각이 든다. 우리가 널 돌봐줄게.